안녕하세요. 코알라 게임 코딩의 구봉기입니다. 제 직업은 초등학교 선생님이고요. 저는 2022년 제16회 교육정보화연구대회 SW.AI 제작 분과에서 그린시티를 제작해서 전체 1위를 수상했고요. 지식센터에서 관련 연수를 진행했습니다. 또 세계의 지리와 문화를 학습할 수 있는 교육용 어플인 노로니의 세계문화여행 같은 학습용 어플을 제작을 하기도 했습니다. 연수 이후에 유니티를 활용한 콘텐츠 제작에 대한 수요가 있어서 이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지금부터 업로드할 시리즈는 교육정보화 연구대회를 준비하는 선생님들을 위한 콘텐츠입니다. 제 채널에 구독자분들이 많진 않지만 혹시 초중고등학생 구독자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 유니티 입문자를 위한 콘텐츠이기 때문에 충분히 들어도 좋은 내용입니다. 하지만 역시 확실한 강의 대상은 교육정보화 연구대회 SW.AI 제작 분과를 준비하시는 선생님들을 위한 영상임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는 교육정보화 연구대회에 출품되는 작품들 중 대부분이 유니티로 만들어진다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 대회의 유니티 작품들은 UI를 많이 활용해서 만들어집니다. 사실 유니티는 게임을 만드는 게임 엔진인데 게임 화면상에 고정된 버튼, 고정된 텍스트 등을 뜻하는 이 UI만 가지고도 출품하는 작품이 되게 많고, 이러한 작품들이 꽤 우수한 성적들을 거두고 있습니다. 자, 따라서 이번 강의는 유니티의 게임 기능보다는 UI를 활용해서 버튼을 클릭하면 다음 화면이 나타난다거나 설명창이 열리거나 또는 숫자가 올라가는 등 쉽게 콘텐츠를 만드는 것에 초점을 둘 것입니다. 참고로 저도 유니티를 처음 배우고 나서 가장 먼저 만든 작품이 피아노 코드 퀴즈라는 피아노 어플이었고, UI만 가지고도 얼마든지 훌륭한 작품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걸 몸소 체험을 했습니다. 제가 처음에는 간단한 2D 게임인 플래피버드나 다찌 같은 게임 제작 방법을 알려드려야 되나 되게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UI 위주로 대회에 출품할 만한 그런 어플을 만드시도록 도와드리는 게 훨씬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강의를 준비하게 됐으니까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우리는 이번 시리즈에서 피아노에 대해 알아보는 간단한 어플을 만들어 볼 겁니다. 코알라의 피아노 여행이라는 어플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교육정보화 연구대회 출품작들의 전형적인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시작하기 버튼을 누르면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고요. 이렇게 텍스트와 그림이 배치된 화면을 넘길 수도 있고, 건반 학습을 누르면 실제로 피아노 건반을 연주해 볼 수도 있습니다.
안드로이드를 기준으로 만들어서 이렇게 스마트폰, 스마트패드에서 구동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이와 비슷한 앱을 제작하기 위해 우리는 이번 시리즈에서 유니티 엔진의 기본적인 사항들인 인터페이스, component, C# 프로그래밍, UI 등에 대해서 배워보고 마지막에 APK 파일로 빌드해서 실행해보는 것까지 해볼 겁니다. 또 중간중간 대회를 위한 팁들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짧은 시리즈가 끝나고 나면 선생님들도 무언가 만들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실 거라고 확신합니다. 자, 준비가 되셨으면 다음 영상부터 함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